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십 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히로시마 대 니혼햄. 지바 롯데와 삼 연전에서 루징 시리즈를 당한 히로시마는 오세라 다이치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오세라는 이전 요미우리전에서 육 이닝 팔 피안타 일 사사구 이 탈 삼진 삼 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사 경기에 나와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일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나카자키 쇼타와 나카타 렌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주니치와 삼 연전에서 루징 시리즈를 당한 니혼햄은 우와사와 나오유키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우와사와는 이전 야쿠르트전에서 육 이닝 삼 피안타 일 피홈런 이 사사구 사 탈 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구 경기에 나와 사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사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하지만 이전 경기에서 니시무라 타카히로가 일 실점을 내줬다는 점은 불안하다. 히로시마는 오세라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타카하마 유토와 콘도 켄스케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니혼햄은 우와사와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마츠야마 류헤이를 막지 못하며 히로시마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히로시마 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오 히로시마 승, 언오버 육 점 오 언더 추천드립니다.